일본에 이제 소비세라는 게 있습니다. 우리나라로 따지면 부가가치세예요.
음, 네. 음.
일반적인 부가가치세는 십 퍼센트인데 소비세는 십 퍼센트인데 식료품에 붙는 거는 팔 퍼센트거든요.
음.
근데 일본의 지금 식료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에요. 쌀값이 막 폭등하고 있는 상황이니까.
네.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이제 어떻게 보게 되면 표를 긁어 모으기 위해서 그 식료품에 붙는 팔 퍼센트 소비세를 갖다가 제로 퍼센트로 하자고 계속 제로 퍼센트까지 낮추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
근데 이게 소비세라는 게 일본의 국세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.
예.
그다음에 이 식료품에 들어가는, 식료품에 붙는 팔 퍼센트 소비세를 갖다가 제로 퍼센트로 낮추면은 오조 엔 정도의 세수 감소가 예상되는 거예요.
어, 펑크가 많이 나네요.
예, 그러면 오조 엔을 갖다가 벌충을 하려고 그러면은 적자 국채를 그만큼 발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적체 국채 발행량이 늘어나면은 적체 그 국채 금리는 올라가는 거고, 다시 말해서 국채 가격은 하락하는 뭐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죠.
네. 가격은 하락하고. 네.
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런 어떤 포퓰리즘적인 어떤 감세 정책에 대한 그 채권 자경단의 어떤 경고, 다시 말해서 이제 채권을 살라는 사람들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다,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건데.
음. 네.